어둠을 물리쳐야만 합니다. 수호하는 게 제 사명입니다.
가만히 좀 있어. 꽉 감아야 한다고.
노력 중이야. 팔을 뜯어내려고만 안 하면 어련히 가만히 있을 텐데. 마녀 사냥하기 딱 좋은 날입니다. 그렇죠? 윈스턴 착하지? 잘하셨습니다. 웨이크레스트 저택으로 가는 길은 상부 콜레인을 통해 이어집니다. 그곳부터 확인하죠. 그들이 방벽을 쳤다는 겁니까? 놀랐다고 말할 수는 없지만 골치는 아프겠군요. 마을도 확인해 볼까요? 상황을 제대로 알려면 충분히 깊은 곳까지 가야죠. 마을 주민들을 모은다고요? 그러면 모두가 서약단의 주문에 걸린 건 아닙니다. 생존자가 더 있을지 모릅니다. 돌아가기 전에 마지막으로 확인할 곳이 있습니다. 언덕 너머에 무기고가 있습니다. 남아있는 이가 있는지 살펴보죠. 대장장이가 살아있어 다행이지만 빨리 접선하는 게 좋겠군요. 서두르죠. 리드 치안대장님께 우리가 본 걸 알려야 합니다. 그분이라면 전략이 있으시겠지요. 윈스톤을 무사히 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치안대장님이 우리가 본 걸 궁금해하실 것 같군요.
적이 우릴 주시합니다.